Amigo.
지금 저희는 레논 까를로의 동네 한바구.
동네 한바구 차.
과해, 항상 너무 과해.
야 임마, 열정이 넘치니까 그렇지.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마포구에 위치한 홍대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면서 얘기도 하고 뭐 춤도 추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우리의 춤을 좀 알릴 생각.
술 먹었어? 왜 이렇게 신났어? 날이 더운데도 불구하고 홍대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야, 이거 을지로에만 있으면 뭐 우리 한번 신경을 별로 안 쓸 텐데, 나 오늘 한 가지 고백해도 되나?
얘기하세요.
또 젊은이들이 있는데 온다고 또 방탄꼭지 했네.
자, 그러면은 한번 보여줘요.
아, 이런 걸로 뭘 보여줘?
자, 이게 방탄꼭지라고.
아이 임마, 버르장머리 없는.
아유, 여기 우리만 있는데 뭐 어때?
뭐 우리
1, 2, 3. 까로 여기는 어디예요?
홍대 9번 출구로 나와가지고 걷고 잡은 거리라고 쭉 걸으시면서 오시면 막 젊은이들이 막 춤추고 막 딩가딩가하고.
아, 그럼 이곳이 홍대에서는 스테이지가 되는 곳이에요?
아, 저기 봐 있죠. 야, 우리 레논이가 여기 써있는 나라 춤을 다 출 줄 아는데.
오늘 그러면 나는 저기 샌프란시스코
야, 샌프란시스코 댄스 먼저 가자. 자, one, two, 차차차. 자, 이게 샌프란시스코 댄스입니다.
어디로 한번 여행을 가볼까? 상파울루, 브라질 상파울루로 한번 좀 여행 좀 한번 춤으로 한번 여행 좀 떠나봐요. 어유, 어유, 삼바, 삼바. 섹시, 섹시, 섹시. 아, 여기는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젊은 사람들이.
예, 을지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은 많아도 조용한 편인데.
아, 그래도 뭐 하나 좋은 거는 이 홍대라는 곳은 이 보도블럭이 스테이지가 되고 가게에서 나오는 음악들이 그냥 BGM이 된다. 그러면 우리 음악을 듣고 있는데 또 안 흔들 수가 없잖아요. 까를로 씨가 한번 멋지게 한번 먼저 찍어주세요.
야, 나의 몸짓을 보여주는 게 그게 춤꾼의 일이지.
자, 그러면 저희 이제 걷습니다. 걷어요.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말고 와요, 보고 가요. Amigo.
Amigo! 이렇게 춤으로 전 세계가 하나가 되는 모습. 나 오늘 신나네.
자,
Amigo! 뭐 춤추는 사람은 창피한 게 없고. Amigo! 아, amigo, my name is 까를로.
What's your name?
나지.
대식이, 대식이.
대식이.
소피아. We Korea best dancer.
Very famous dancer. Dance kind of Latin. 레논 start. 아이고. One, two, 차차차.
자, 1, 2.
야, 야야야. 야.
저희가 언어라는 것이 굳이 꼭 말로 하지 않아도 몸으로 통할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린 좋은 사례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완블럭 이동하고 나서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이 새끼야.
그래. 그래.
나 amigo.
아우.
Amigo amigo. 우리가 이렇게 소문이 났나봐. 우리가 영상 좀 몇 개 올렸다고 그냥 다들 알아보네 이거.
저희는 레슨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혹시 영상을 보시고 레슨 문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예.
야 이씨, 또 너만 레슨 잡냐?
나만 레슨 잡는 게 아니고 하여튼 종로에 있는 공원이나 아니면 을지로에 있는 될 수가 있으니까.
을지로 골뱅이 사거리로 오면은 쉽게 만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amigo. 자, 레논 까를로의 동네 한바퀴 한국 손님을 모십니다. Amigo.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는 신림동에서 잠깐 놀러 온 이제 한 2달 된 것 같아요.
또 어느 정도 만났는지. 야, 진짜 뜨거울 때네. 춤을 한번 두 사람의.
혹시 뭐 두 분이서 폴라텍이나 이런 데를 다니시는 건가요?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 춤을 한번.
어렸을 때 춤 조금만 해주면 5, 6, 7, 1, 2, 3, 4, 하나, 1, 2, 1.
자, 레논 까를로의 동네 한바퀴. 여기는 말이죠, 악세사리 장신구라 그러지.
액세서리 스트리트. 여기 보니까 반짝반짝한 것도 많이 팔고.
확실히 을지로보다는 나이대가 확 내려가 버리니까. 춤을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배웠네. 배운 친구네.
야, 이쪽으로도 라틴도 한번.
나도 안 쳐. 가!
아, 고마워요.
아니요.
아유, 후배님들 아니야, 후배님들.
이야,
우리 까를로가 우리 후배님들을 딱 첫눈에 알아보고
딱 지나가는데 그냥 현장에서 스트리트에서
그러면 자기소개랑 닉네임 정도만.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황성빈이고요. 저는 댄서고 닉네임은 비글입니다.
비글 비글. 이야, 나는 이제 라틴 댄스.
지금 혹시 댄싱 무엇인지 버튼 눌러도 되나요?
네.
오, 야,
네.
버튼을 눌러주세요.
5, 6, 7, 8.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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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판 위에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예.
야. 그럼 이제 더 좋은 무대에서 더 많은 분들에게 춤을 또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네, Amigo.
남자가 잠시만.
야, 여기가 이게
이곳이 어떻게 보면 홍대에 상징하는 곳.
그러니까 낙원상가 같은 데지. 여기가 이제 홍대 젊은이들이 다 들렸다 가는 그 놀이를 하는 놀이터지. 오늘 이 젊은이의 거리 홍대 와 보니까 야, 우리 젊은이들 열정 있네.
다음 까를로와 레논이 한 바퀴 돌 동네를 추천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저희는 그곳을 또 한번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열정 받았으니까 오늘은 집에 얌전히 들어갑시다.
아, 오늘 에너지를 너무 소비해서 나는 이제 아니 뭐 설 기운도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이 뭐가 술 기운이 없다는 거야.
야 임마, 그 얘기 저 버르장머리 없네.
아.
야, 그걸 임마 충분해 이 자식아.